배우 정유안, 그룹 아스트로 차은우, 탤런트 서은수, 안효섭, 가수 방재민, 왼쪽부터, 슬래시 사진 등호 이기범 기자. 탑매니지먼트가 흥미로운 청춘 드라마의 전개로 전 세계 시청자들을 사로잡을 준비를 마쳤다. 이십구일 오후 서울 영등포구 여의도 콜레드 호텔 파크볼룸에서는 유튜브 오리지널 탑매니지먼트, 연출 윤성호, 제작 스튜디오 삼백이십구, 제작 발표회가 열렸다. 탑매니지먼트는 운빨 제로 아이돌 소울, 에스오유엘, 차은우, 정유안, 방재민 분, 과 몽골에서 온 싱어송라이터 유튜브 스타 수용, 안효섭 분. 한치 앞만 보는 예지력을 장착한 연습생 출신의 열혈 매니저 은성, 서은수 분, 이 그리는 파란만장 차트인 역주행 프로젝트를 그린다. 동명의 문피아 웹소설을 원작으로 한 탑매니지먼트는 케이팝을 비롯한 한류가 유튜브를 중심으로 글로벌한 인기를 끌고 있는 가운데 국내 최초로 제작되는 유튜브 오리지널 드라마다. 이날 제작 발표회에는 윤성호 감독, 유튜브 아태지역 오리지널 책임자 네이딘 질스트라, 네이딘 질스트러, 서은수, 안효섭, 차은우, 정유안, 방재민이 참석해 작품을 설명했다. 윤성호 감독 슬래시 사진 등호 이기범 기자. 윤성호 감독은 젊은 신인들과 청춘 드라마를 만드는 건 처음이다. 만들고 난 후에 배우들이 더 큰 스타가 되셨다 고 서은수, 안효섭, 차은우 등과 함께 작업한 소감을 밝혔다. 유튜브 프리미엄 채널로 유입하는 장벽이 높지 않겠느냐는 질문에는 삼 회까지는 무료로 제공된다. 예전에 남자 셋 여자 셋이 떠오르는 청춘 에피소드다. 사회를 꼭 봐야겠다고 마음먹을 수 있도록 만들어야 했다. 탑매니지먼트는 무료로 볼 수 있는 가능성이 높다고 답했다. 유튜브 첫 달이 무료일 거다. 배우들의 섭외 과정으로는 차은우는 내가 너무 좋아해서 첫 기획 단계부터 캐스팅을 생각했다. 아스트로 노래도 좋아해서 차은우가 출연한다면 무조건 연출을 해야겠다 생각했다며 이후에 안효섭 배우가 캐스팅됐고 예지력을 펼치는 배우로 서은수가 나타났을 때 연출 계약을 마음 먹었다고 말했다. 이어 오 년 뒤에 봐도 청춘의 느낌이 들 수 있도록 정유안과 방재민을 캐스팅했다고 전했다. 기존 청춘 드라마와의 차이점은 무엇일까? 윤 감독은 은성 캐릭터가 예지력을 가지고 있는데 좋지 않은 상황을 볼 수 있는 능력이 있다.
그걸 가지고 나쁜 걸 피하고 좋은 방향의 선택을 하는 과정이 그려진다며 우리 드라마는 독특하게 몽골어, 영어, 베트남어, 일본어 등 여덟 개의 국어 대사가 나오기도 한다고 설명했다. 유튜브는 지난 이천십칠 년 미국을 제외한 전 세계 다른 국가에서 최초로 만들어진 유튜브 오리지널 달려라 빅뱅단을 선보였으며 올해는 방탄소년단, 번 더 스테이지, 권지용 액트 삼, 모텔을 공개했다. 여기에 탑매니지먼트까지 새롭게 유튜브 오리지널을 공개한다. 탑매니지먼트의 유통 경로 유튜브 프리미엄은 유튜브의 유료 구독 서비스로 광고 없이 동영상을 오프라인으로 감상할 수 있다. 휴대기기 화면이 꺼진 상태에서 배경음악을 재생할 수도 있다. 유튜브 아태지역 오리지널 책임자 네이딘 질스트라는 유튜브 오리지널 콘텐츠가 예순 개국에 출시됐다며 막강한 글로벌 파워를 밝혔다. 유튜브 측은 이천십구 년에도 오리지널 콘텐츠를 제작해 공개할 계획을 하고 있다. 그룹 아스트로 차은우 슬래시 사진 등호 이기범 기자 서은수는 예지력 장착한 걸그룹 연습생 출신 열혈 매니저 유은성 역을 맡아 연기했다. 그는 이번 드라마를 통해 음악적인 면에서 많은 걸 배울 수 있었다고 새로운 경험을 했다고 밝혔다. 안효섭은 극중 서울에 굴러들어온 돌로 몽골 출신 싱어송라이터 유튜브 스타 현수용으로 분했다. 안효섭은 나도 유튜브를 많이 보는 만큼 대중분들도 보기 편할 것이라고 말했다. 차은우는 아이돌 그룹 소울의 비주얼 센터 우연우 역을 맡았다. 차은우에게는 얼굴 천재라는 별명이 연기에 있어서는 장점이자 단점으로 작용할 수 있을 터 그는 아이돌이란 선입견이 있는 것도 안다. 하지만 점차 발전된 모습을 보여드리겠다며 탑매니지먼트에 기대되는 점으로 아이돌을 소재로 다루면서도 독특하게 예지력을 보거나 실패하는 경우도 담는다고 자신감을 보였다. 조회수 공약을 묻자 윤 감독은 오 년이나 삼 년 뒤에 천만 조회수를 달성하긴 할 것 같다고 말했고 안효섭은 봉사활동을 제안했다. 탑매니지먼트는 유튜브 프리미엄을 통해 공개되며 오는 삼십일일 오후 열한 시 원더케이, 일더케이 채널에서 만나볼 수 있다. 서은수는 서로의 일일 매니저를 하겠다고 전했다.